자, 일곱 번째 작품입니다. 찬기파랑가예요. 자, 한, 이게 한자어부터 해석을 좀 해보겠습니다. 찬, 찬양한다. 누구를? 기파랑을. 기파랑을 찬양하는 노래입니다. 그럼 기파랑은 어우, 인품도 뛰어나고 그렇겠지. 얼굴도 멋있고 예찬하는 그, 그 작품이에요. 그럼 얘는 태도가 어떻냐면 예찬적. 예찬적 그리고 그리고 이제 그 이렇게 좀 이렇게 숭배. 어, 예찬 자기 뭐야 예찬적 숭배. 숭배라는 거예요. 너무너무 멋진 약간 아이돌 같은 거죠. 그래서 이렇게 멋진 사람을 숭배하면은 좀 숭고미가 있어요. 숭고미. 음. 숭고, 특히 우아, 그러니까 존귀하고 높은 가치를 지닌 대상에 대한 숭배의 태도에서 이 숭고미가 있다고 합니다. 음. 여러분, 이 숭고미는요, 미학, 그 문학에서 미적 범주라는 게 있어요. 자, 그 문학의 미적 범주가 뭐냐면, 어, 쌤이 이거부터 좀 얘기를 해야, 해야겠네. 어, 미적 범주. 자, 미적 범주는 여기 그냥 빈칸에 쓸게요. 일 번 뭐가 있냐면 미적 범주. 폴더, 폴더 좀 만들자. 미적 범주 클릭 타타타타. 일 번 뭐냐면 숭고미. 숭고미는 이 작품에 숭고미가, 숭고미가 있는 건데 뭐냐면 경건한 분위기. 거기서 높은 이상을 추구할 때. 그죠? 높은 이상을 추구할 때 숭고미가 있습니다. 숭고미가 있어요. 그래서 어, 아까 우리가 봤던 월명사의 제막메가 있잖아요. 그것도 숭고미가 있어요. 왜냐면 아니 여동생이 죽었는데 그런 인상무상의 경지에서 갑자기 막 어, 종교적으로 승화하잖아요. 완전 another level 아닙니까? 진짜 성숙한 사람이에요. 역시 스님이라 그런가 봐요. 선생님이었으면 울고불고 난리 났지. 선생님은 숭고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높은 이상을 추구하는 이런 another level의 높, 넓은 도량 그런 게 있는 사람. 그래서 이런 숭고미. 그래서 이런 숭고미는 이렇게 뛰어난 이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을 예찬할 때도 나타나고요. 내가 무언가가 어떤 숭고한 무언가를 추구해도, 예를 들어서 뭐 나는 영웅이 될 거야 라고 하는 그런 영웅적인 약간 그런 영웅 스토리 그런 거에서도 숭고미가 나타나죠. 이 사람은 어떻게 이렇게 꿈이 클까? 이렇게 멋진 꿈을 꿀까? 이런 생각을 하잖아요. 그거 숭고미예요. 자, 두 번째는 우아미입니다. 우아미는 뭐냐면 특히 좀 그 자연, 이게 얼굴이 우아하다 이러는 게 아니고 자연과 좀 어울린다? 어, 동화된다.
자연과 동화될 때 느껴지는 아름다움이 있는 거예요. 뭔가 우주의 조화, 뭔가 조화롭고 질서 있고 이런 거 있죠. <laughs> 어, 이런 거. 그래서 되게 어, 자연을 즐기는 멋진 사람, 그런 사람의 그런 게 있을 때 우아미가 있어요. 세 번째는 뭐냐면 비장미예요. 어, 비장하지요. 그러니까 뭐냐면 슬퍼. 그리고 한, 슬픔이나 한, 이런 비극적인 분위기 있죠. 비극적인 분위기. 비극적인 분위기에서 사람이 좌절해야 돼. 어. 그래서 만약에 그 소설 같은 데서 있잖아. 그 좀, 어, sad ending. 어, 내가 꿈이 높았어요. 예를 들어서 내가 무슨 뭐, 무슨 지옥에 가서 누구를 구해올 거야. 막 이랬는데 실패한 거예요. 모든 소설이 해피엔딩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게 실패했을 때 사람이 좌절, 이거 쌤 너무 글씨 이상하지? 좌절. 음. 그러니까 좌절했을 때 오는 비장미가 있어요. 어. 그러면은 이게 또 소설 속의 등장인물들이 좀 실패해도 아, 이렇게 보는 이 사람 입장에서는 막, 아, 막 감동이 있고 그렇단 말이에요. 그럴 때 비장미가 있어요. 실패, 좌절할 때. 네 번째는 뭐냐면은 골개미입니다. 여러분, 이 단어 진짜 못 외우더라. <laughs> 골개미가 뭐냐면 웃긴 거야, 웃긴 거. 여러분, 그, 그 약간 양반 놀리고 이런 거죠. 어, 예. 말뚝이가 양반 놀리잖아. 봉산탈춤에서. 이런 게 골개미인데요. 풍자, 해학, 그죠? 요렇게 좀 우스꽝스러워, 우스꽝스러워. 우스꽝스러움. 요런 게 있을 때 골개미라고 하는 거예요. 자, 미적 범위. 아, 미적 범, 범위가 뭐야? 쌤 자꾸 글씨 이상하게 쓰네. 미적 범주. <laughs> 어, 문학에서 느껴지는 미적 범주는 네 가지가 있습니다. 일 번 숭고미, 이 번 우아미, 삼 번 비장미, 사 번 골개미입니다. 숭고미는 핵심이 뭐야? 높은 이상. 우아미, 우아미는 어떤 자연과 조화롭게 질서 있게 동화되는 모습. 어, 되게 좀 탈속적이고 좀 초월적인 것들 있죠. 나는 뭐 청산에 사르리라도 <laughs> 나는 자연이 좋아. 나 자연이 날 거야. 난 속세가 너무 싫어. 이런 거. 속세 싫어. 자연이 좋아. 이런 게 좀 우아함이. 비장미는 sad ending. 내가 아 너무 슬퍼. 너무, 너무 한스러워. 음. 그리고 나는 꿈이 있었는데 실패했어. 그럴 때 느껴지는 그 인물의 좌절을 통해서 오는 비장미. 네 번째는 풍자나 해학처럼 이렇게 희화화하고 우스꽝스럽게. 이거 어려운 말로 희화화라고 하죠. 웃기게 만든다. 이게 희가 희망, 그죠? 음. 우, 좀 기쁠 희? 그러니까 웃기게 만든다. 그리고 희화화를 통해서 나타나는 미적 범주가 골개미라고 합니다. 오케이? 숭고미, 우아미, 비장미, 골개미 네 개 다 고장 네 개, 네 개 외웁시다. 얘는 숭고미라는 거지. 응. 숭고미라는 거지. 잠깐 지우고. 음. 자, 그러면 이제 여기 작품 좀 볼게요. 얘 열 줄이잖아요. 십구 채거든요. 이거는 아까 그 제막메가랑 투탑으로 중요합니다. 진짜 중요해요. 얘는 고도의 상징이 있어요. 얘도 똑같아. 자연물을 활용해서 <laughs> 상징을 해요.
제 막말가도 그랬죠? 그래서 여기 십구 째한가 체크하시고요. 자, 자연물을 활용한 고도의 비유와 상징이 있다. 자, 화자의 독백으로 시상을 전개한다. 아, 근데 이거는 김한진 해독, 해독일 때 그래요. 양주동 교수님이 해독한 거는 묻고 답하는 형식이라고 생각을 하셨어요. 그러면 십구 째 한가는 구성이 어떻게 된다고? 삼 단 구성, 네 줄 기, 네 줄 서, 두 줄 결. 여기 낙구다인, 낙구 여기 있다. 음. 아야, 그죠? <laughs> 아야 있네. 감탄사. 오케이. 볼게요. 찬기파랑가. 자, 느끼, 느껴본 바람에, 그러니까 흐느끼면서 내가 그 바다 바라봐요. 왜? 왜냐면 기파랑이 죽었어. 음. 이거 추모하는 거, 추모. 죽었어, 죽었어. 그래서 막 울고 있어. 우우우, 울, 흐느끼며 바라보는데 이슬을 밝힌 달이 다, 이 달 중이에요, 달. 음, 달. 달이 뭐냐면 이 달을 내가 왜 봐? 내가 지금 누굴 그리워하는데. 흐느끼면서 엉엉엉 울면서 달을 바라보죠. 그럼 달을 보면서 누굴 생각해? 어, 기파랑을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파랑이 달 같은 사람이지. 음, 음. 달 밑에 서 있죠? 우러러보는 세상. 대, 그 기파랑의 고귀한 인품과 연관이 된다. 다음, 흰 구름을 따라서 떠간 언저리에 모래 가른 물가에 기랑의 즈이 모습이죠. 모습이 그 수풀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clears throat> 그래서 여기서는 여기서 말하는 이 수풀은 그 기파랑, 그러니까 기파 기랑, 그러니까 기파랑의 모습과 같은 수풀이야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기파랑 기파랑의 모습하고 비슷하, 비슷한 거죠. 근데 기파랑은 아닌 거야. 기파랑의 모습 같다. 그러니까 기파랑, 그러니까 이 수풀을 보면 기파랑이 생각나는 거지. 그죠? 그러니까 달, 달, 그리고 수풀 이런 거 보면은 얘들이 되게 깨끗해, 맑고 다 좋은 거예요. 이게 다 자연물이잖아요. 자연물을 통해서 기파람의 그 뛰어난 인품, 그럼 어, 멋진 깨끗한 성품 이런 거를 표현하고 있다. 그리고 일로의 자갈별에서, 이 자갈도 <laughs> 똑같아. 자갈도 기파랑의 멋진 모습. 자, 그리고 낭이요. 낭이 진이지던 마음의 끝을 쫓고 싶다라고 해요. 나도 정말 기파랑처럼 좀 살고 싶다. 음. 자, 그리고 아야 여기 낙구다잉. 자, 네 줄, 네 줄 묶고 낙구, 낙구. 감탄했죠? 아야! 음, 이, 이 작가지. 아, 이거 작가지는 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인품의 아주 끝판왕, 최고. 기파랑의 드높은 기상. 그 절개. 아, 너무 멋있어, 너무 멋있어. 기파랑 너무 멋있어. 음, 하면서 눈이 이제 눈도 덮지 못할 고깔이여 이래요. 그럼 눈은 안 좋은 거야. 어, 시련 고난이 작가지, 이 잣나무가지. 나무가 이렇게 있어? 아, 선생님 나무 너무 못 그리는데? <laughs> 어, 어떡해? 음, 이런 나무가 있는데, 이런 나무, 이 잣나무, 이 잣나무 가지가 있는데, 눈이 와도, 눈이 막 와도 이 나무를 덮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만큼 이 잣나무 가지는 완전 최고로 절개 있고 드높은 기상이 있는 기파랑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 잣나무가 여기 밑에 나오죠? 은유적으로 기파랑의 높은 인품을 표현해요. 여기서는 이 잣나무 앞에 여러 개 있었죠. 뭐 있었지? 달, 수풀, 그리고 자갈. 이 모든 게 다 그 좋은 자연물의 대상이에요. 그래서 이, 이 모든 거는 다 이 기파랑의 뛰어난 인품을 상징하는 자연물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 잣나무는 아주 집약해 놓은 거야. 집약. 그러니까 끝판왕, 고매한 인품을 나타나는 비유 끝판왕인 거죠. 그래서 그 여기 눈 있죠. 이 눈이랑 어떻게 대조를 이루고 있어요. 눈과. 음, 눈이 잣나무를 덮지 못한다, 못한다고 하잖아요. 이렇게 대립 이러면은 우리가 시, 시 뭐야 선지에서 뭐라고 나타나겠어요? 대립적 시어를 써서, 그죠? 그래서 이 그 기파랑의 인품을 드높이고 있다. 그죠? 인물을 예찬하고 있다. 아니면 예찬적 태도를 보여주고 있다. 아니면 주제를 강화한다. 주제를 강화, 아니, 주제 강화하는 거는 시의 모든 게 주제를 강화하는 거 아님? 너무 당연한 말 아니에요? 그죠? 이럴 때 대립적 시어를 쓴다 그래요. 눈이랑 잣나무가 대립적 시어다라는 걸 파악하면 좋겠네요. 근데 이거는 김한진 교수가 해, 그 한 건데 여기 밑에 봐봐, 밑에. 이거 양주동 교수가 한 거예요. 이거 좀 뜻이 다르지. 왜냐면은 음, 여기 보시면 그 달 있잖아, 달. 김한진 교수는 달을 그냥 바라본다 그랬죠. 음. 그런데 여기서 보시면 그 양주동 교수는 묻고 답하거든요. 달이랑 대화 중에, 달이랑 대화 중. 굉장히 의인법이죠. 볼게요. 열어젖히면 나타난 달이 흰 구름을 따라서 떠가는 것이 아니냐라고 해요. 그랬더니 달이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어. 그러니까 달은 높이 있으니까 어, 그 냇가나 이런 게 되게 잘 보이나 봐요. 그래서 달이 어 저기 냇가 있다. 저기 냇가에 기파랑의 모습이 있네. 야, 저 냇가 조약돌에 낭이 지니시던 마음의 끝을 따르련다. 근데 여기 뒤는 비슷하죠? 음. 잣나무 가지 높아서 서리를 모를 화랑이요. 그러니까 이 잣나무가 결국은 잣나무나 조약돌 이런 것도 다 기파랑의 고매한 인품을 상징하는 건 똑같습니다. 그리고 서리가 아까는 눈이었는데 여기선 서리가 그 대립적 시어인 거죠. 고난. 그러니까 잣나무 가지가 너무너무 높으면 서리가 있어도 가지가 꺾이겠습니까? 그렇지 않겠죠. 그래서 그렇게 음, 주제의식은 똑같은데 좀 구성 방식이 다른 거예요. 그래서 얘는 묻고 답한 이런 문답법, 그죠? 문답법, 음, 문답법, 대화법, 음, 말을 건네는 방식 어, 다 괜찮죠? 어, 요렇게 대화를 통해서 나타나고 있다라고 해석을 했다는 독특한 점이 있습니다. 이거는 좀 특별한 설화가 없어요. 특별한 설화가 없는데 그래도 기파랑이 화랑 지도자의 한 명일 거라는 거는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가 될 거고요. 음.
얘도 아까랑 똑같지만 이거 주술적임? No no no. 주술적이라고 하면 안 돼요. 그리고 이건 충담사가 물론 <laughs> 충담사는 어, 스님 스님이잖아, 스님. 스님이긴 한데 어, 스님이긴 한데 대신 그 여기는 좀 불교적 색채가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 종교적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건 오히려 화랑 기파랑을 예찬하는 어, 그 순수 서정시입니다. 서정시예요. 예찬하는 건, 예찬하는 거. 그래서 이거는 충담사라는 그 스님 이름을 보고 낚시 다, 걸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스님하고는 관련 없습니다. 음. 왜냐면은 이 그, 어, 아니에요, 아니에요. 자, 그래서 아, 그 얘기. 아, 이게 음, 이 충담사가 스님이긴 한데 이 충담사가 그 여, 여기 여기 없나? 음. 아, 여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안민가. 어, 안민가. 어. 이 충담사가 안민가라는 작품을 썼는데 이 안민가는 유교적인 거거든요. 안민이라는 거는 편안하게 만들어라. 누구? 민, 백성을, 백성을 편안하게 만들어라. 이런 작품인데, 안민가 뒤에 나올 거야. 근데 그거는 유교적인 작품인데, 얘랑은 관련이 없어요. 찬 기파랑은 그냥 서정시라고 보시면 돼요. 음. 이런 그런, 어, 불교 색, 불교적 색채도 없고요. 음. 자, 이렇게 찬기파랑. 이, 저도 근데 이거 좀 독특하다고 생각해요. 이게 옛날 작품이다 보니까 달은 뭐 고매한 이품 같아. 근데 저는 자갈? 자갈 아니 자갈이 왜 뭐래? 둥글고 단단해서 그 강직한 기파랑의 모습을 나타낸다는 거야. <laughs> 아우 강직해. 자갈 좋은 거예요. 음. 그런 게 좀 독특할 것 같아요. 달, 수풀, 자갈, 자, 기파랑의 고매한 인품을 나타낸다. 그 중에 최고는 뭐야? 잣나무 가지. 고매한 인품을 집약하는. 그래서 이렇게 네 가지가, 이 네 가지 자연물이 어, 자연물을 활용해서 기파랑의 고매한 인품을 상징적으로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오케이. 자, 찬기파랑가입니다.